안녕하세요. KSD adventure의 카일.
데이비드 쌤. 아이쌤.
쌤입니다.
<laughs> 네, 어, 스티브, 여기, 여기 스티브라 나와 있는데요.
그 잘라버린다.
스티브가, <laughs> 쌤이, 어, 탈출맵을 다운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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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렉 걸리네요.
얘 가만히 있죠?
아, 그만 때리세요.
아, 왔습니다.
얘 가만히 있지?
데이빗!
얘 가만히 있지 왜?
갑시다.
튕겼어요.
어, 나, 내, 내 스킨 스티브인데? 아, 몰라, 그냥 가자.
띠 이렇게 알게 안 돼.
네, 갑시다. 어, 뭐야, 왜 내 헬스바가. 와, 가자. 어, 야, 야, 왜 나갔어, 니? 어이.
어?
엄마 어디야?
야, 이거, 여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디로 가야죠?
옆에 다른 문 끼고 나갔다, 오뎀.
아야, 자꾸 때려.
가만히 있어 너.
뭐래.
너 때려줬지.
아, 여기 있습니다.
다...
어디?
여기 나가 들어오는 거 아니야? 다락문 보고 망가졌을 텐데 이번엔.
음, 와!
야, 여기 있다.
가자. 으아, 가자.
다락문 보고 안 써?
어?
야, 평, 평화로 오는 너.
다락문 보고. 뭐 캔다 니들?
아니, 이거 함정 같아.
야, 이거 얼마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거?
몰라. 베드락이다. 내가 널 금방 따라잡지. 따라잡았다.
아, 나 데리고 가, 이 나쁜 놈들아.
엄청 빠르지? 왜야?
I got it from my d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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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
와, 나왔다. 어허, 야, what the heck. 됐다.
아, 진짜, 새끼야.
와, 저기 뭐야? 와. 야, 가자.
오, 오.
어? 엄마? 나는 내 마크.
야, 잘못 들었다, 자살.
내 마크.
야, 현상 자살해야 돼.
제살.
나 어딘지 알 것 같아. 야, 일로 와, 일로 와봐.
아, 야, 야, 일로. 나, 너, 나도 어딘지 알 것 같아.
여기.
음흠흠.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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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 거기야?
근데 뭐가, 뭐, 뭐지?
와! 오, 야, 여기 맞아. 헛, 헛.
아, 예, 예, 아니다.
야, 이거 어떻게 나, 내려와.
맞잖아, 여기. 어이구.
못 올라와.
What the heck?
야, 서로 죽여야 돼.
나 죽여줘요, 누가.
야, 잠시만, 난도 어려움으로 바꿀게.
나 좀 죽여줘요.
잡았다.
야, 나도 죽여.
그럼 나는 어떻게 하라고?
같이 죽은 거야. 어.
나 가만히 있어. 너 점프해봐, 점프, 점프, 점프.
야, 야, 너 거기 가만히 있어.
점프해봐, 점프.
어?
아니, 블럭 쏴봐, 블럭.
아.
오, 망했다.
아름다워, 불타오.
야, 하나 더 싸워.
내가 올려줄게!
아이씨.
미안. 아, 너 때리면 안 돼, 너 나. 아, 미친. 잠시만, 엄마!
됐다.
내 엄마.
얘들아!
됐다, 가자.
얘들아, 살려줘, 나!
<laughs> 왜, 왜?
야, 좀 때려줘, 나 죽여줘.
야, 우리 어떻게, 어디로 가는 거야, 진짜, 근데?
나 올라갈 수 있어. 네, 이거 다락문기가 나가는 거라니까, 이렇게.
어?
근데 다락문 버그 안 될 텐데, 요즘.
어떻게 하라고?
다락, 왔다. 대회 다락문 버그?
어, 다른 끼로?
뭐야, 이거.
어떻게 해?
뒤졌다.
내랑 귀요미.
야, 어떻게 해?
나와봐. 현성아.
너도 나와.
나와, 임마. 야, 나오라고. 이렇게, 어디 있니? 잠시만. 아, 이 렉 때문에 안 보여.
찍고 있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와 들어와.
뭐야?
찍고 있어 아직도?
들어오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위로 순간이동돼.
이렇게 했다고 어떻게 해?
<coughs> 나가.
나가?
응, 아니. 아니, 이 맵에서 나가라고.
나가?
응.
나와봐, 새끼야.
아, 개, 나 뒤지네.
매일 나왔다 나와?
어, 들어와, 나한테 들어와.
야, 그럼 너네 다 나가죠?
아, 니 맵이야?
어.
그럼 너부터 나가.
나?
어.
야, 다 먼저 가 있어.
그래. 나와요.
음, 많이 들어.
나 찐따 나 먼저 갈래. 어디니?
간다.
개쩌는 거. 야, 나 튕겼어.
어, 야, 어디야, 여기.
올라왔지?
어.
됐다.
얘들아.
야, 여기 뭐야, 이거. 야, 미친. 헛!
사망.
어!
아!
아, 물인 줄 알았는데?
아하하.
아, 이럴 수가. <laughs> 이럴 수가. Hold up. Wait a minute. 와,
오!
성공?
아니? 갑자기 떨어졌어.
야, 어디로 떨어져야 되는 거야, 근데?
물로.
물이 없어.
있어.
에?
잠깐, 잠깐.
스틱.
나 그래서 튕겨?
와?
아, 씨알.
물이 어리는데.
나 깼다!
진짜?
깼어.
물이 어리는데 안 보이는데?
저 블록이랑 물이랑 섞여 있는 거야.
모래.
아, 계속 나가지 마, 임마!
나 들어 열로 와야 되잖아. 아, 진짜! 조현석 때문에 죽었어!
좋은데?
들어올 때 계속 렉 먹어. 인정? 나 나간다.
아이. 그래서 들어오지 마봐. 먹어야지.
없, 없어.
남아있어.
야, 도현, 니가 블록 좀 깨라. 어?
내가?
어.
왜?
못한다.
기다려봐. 니가 안 떠. 가만히 있어봐.
아이씨, 조현석!
내가 뭐 했다고.
니 들어올 때 렉 먹는다, 들어온대. 나 들어간다, 이렇게 말을 좀 해.
알았어.
야! 다 부쉈다고! 안 부숴야지.
아, 아, 부숴.
아, 싫어. 니 나갔잖아.
야, 우리 찍는다. 아니.
아, 뒤로 와, 뒤로, 뒤로 와, 뒤로.
야, 우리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했어. <laughs> 들어간다.
왜 이렇게 안 부숴?
뭐야.
존나 단단해. 이제 하나 부숨.
부쉈다. 점프한다.
아니, 하지마. 하나 더 부수고.
나 지금 못 돌아가고 있어.
왜?
몰라.
이제 떨어져봐.
우리 예쁜이가.
떨어져?
어.
맘대로 해.
야, 왜 이래, 나.
와, 이 새끼 병신이야.
아.
되게 못해. 너 몸, 병병 몸신이야.
죄송합니다. 우리 친구가 욕을 했어요. 왜 이러니?
야, 다 부쉈다고!
아, 그래.
아, 예, 들어간다.
이렇게 안 누구?
응, 응, 응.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어, 나 그냥 비디오 끝냈네. 제가 안 들,
어, 야, 나 꼈대!
응? 뒤, 뒤에 검은 색깔 있잖아, 멍청아. 양털. 아, 새끼 다 부쉈는데. 그치? 어?
야, 안 들어가죠.
뒤졌어?
아, 제가 안 들어가니까 비디오 여기서 끝낼게요. 그리고 시간도 없으니까. 어, 이거 완전 이상한데.